새로운 갤럭시 버즈3, 뭐가 달라졌을까 궁금하지? 디자인부터 기능까지 핵심만 쏙쏙 알려줄게. 세련된 디자인에 강력한 ANC 기능으로 돌아온 갤럭시 버즈3. 음질은 더 풍부해지고 착용감까지 개선됐다니 완전 기대되지 않아? 특히 주변 소음 차단 성능은 최고 수준이라고 해. 배터리 성능도 짱짱해서 하루 종일 써도 문제없대. 통화 품질은 또 얼마나 깨끗하고 선명한지 몰라. 여러모로 사용자 경험을 확 끌어올렸다는 평. 이 정도면 무선 이어폰 시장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낼 만하지. 디자인, 착용감 모두 만족. 이 가격에 이런 ANC 실화냐? 공부 집중력까지 올려준다니. 갤럭시 버즈3 실버 색상 진짜 예쁘다는 후기가 자자해. 디자인이 깔끔하고 세련돼서 완전 마음에 쏙 든다나 봐. 음질이야 뭐 삼성 제품이니 믿고 들어도 되겠지? ANC 기능이 특히 강력해서 카페의 시끄러운 소리도 거의 안 들릴 정도래. 음악에만 푹 빠져들 수 있다니 에디터도 써보고 싶어지는걸. 통화 품질도 깨끗하고 배터리도 오래가고 충전도 빠르다니 이 정도면 완전 만족스러운 제품 아니겠어? 기존 버즈 프로 쓰던 사람이 버즈 3로 갈아타고 착용감이 훨씬 편해졌다고 극찬하더라. 귀에 쏙 들어가는 디자인이라 오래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네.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외부 소음 때문에 힘들었던 사람들은 이제 걱정 끝. 몰입감이 장난 아니라니까? 음질도 풍부해지고 저음도 묵직하게 잘 잡아준다니 음향기기 덕후 에디터도 솔깃해지는 정보야. 가격은 좀 부담스럽지만 그 값을 충분히 한다고 하니 고민은 이제 그만.